안녕하세요. 좋은 집 많은 소개시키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. 오늘은 일산 풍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캐슬 삼 차 현장을 다녀왔습니다. 삼성캐슬 삼 차 현장 세 개 동으로 되어 있고요. 이십오 세대로 형성이 되어 있는데 지금 십이월부터는 다섯 개 동이 더 공사가 들어가니까 총 여덟 개 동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내부 영상 보시기 전에 풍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캐슬 어, 인프라를 설명드려 보겠습니다. 우선 교통을 설명드릴게요. 교통은 별점 사 점입니다. 전철역 경의중앙선 풍산역을 도보 십 분이면 이용이 가능하시고요. 버스 타시고 세정거장 가시면 삼 호선 정발산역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차량 후 십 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 순환도로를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리고 강변북로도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이제 학교를 설명드릴게요. 학교 같은 경우는 별점 삼 점 오 점, 도보로 십 분 거리에 다솜초등학교가 있고요. 그 옆으로는 풍산고등학교가 있습니다. 그리고 풍산중학교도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마지막 생활권을 설명드릴게요. 생활권은 별점 사 점 오 점, 도보로 십 분 거리에 풍산 이마트가 있고요. 현장 주변에는 애니골 카페촌이 있습니다. 거기 가시면 분위기 좋은 식당 그리고 카페들이 손쉽게 즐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차량으로 조금만 이동하시면 일산 중심지 생활권 라페스타라든지 이렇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. 그 옆으로는 백화점, 아울렛, 대형마트, 대형마트는 그런 게 아니라 트레이더스라든지 코스트코 이런 완전히 큰 대형마트들도 이용이 가능하십니다. 그리고 영화관, 그리고 등등등 아주 많은 생활권을 즐길 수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렇게 간략하게 일산 풍동에 위치하고 있는 삼성캐슬 현장, 어, 인프라 설명드렸고요. 이제부터 내부 영상 보여드릴 건데 내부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삼성캐슬 이백일 호 설명드리겠습니다. 들어가면 이렇게 보시면 신발장 잘 돼 있고요. 이렇게 바로 옆에는 신발장하고 같이 쓸 수 있는 이렇게 청소 도구함도 이렇게 시공을 해 놓으셨습니다. 전실 삼 중 쓰리도어 중문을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. 안쪽으로 들어가면 일괄 소등등이 바로 있고요.
너무나 인테리어 이쁜 거실 그리고 주방이 있습니다. 이거는 이렇게 돌면서 조금 이따 설명드릴게요. 우선 중간방입니다. 중간방은 창 쪽이 이 미터 팔십이고요. 벽 쪽이 이 미터 육십오 나오는 중간방입니다. 그다지 크지 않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여기 돌면 이렇게 붙박이장으로 장을 짜 놓으셨습니다. 그래서 실용성 있게 이렇게 옷들을 다 넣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해서 밖으로 한번 나가서 메인 욕실 설명드리겠습니다. 메인 욕실 보면 black and white 톤으로 잘 되어 있고요. 샤워 부스랑 샤워기 잘 되어 있고 선반 설치 잘 되어 있습니다. 여기도 선반이고 문을 닫았다 열었다 할 수 있게, 그리고 이제 거실입니다. 거실 나와서 보면 상당히 길다고 느낄 수 있고요. 지금 이렇게 해서 설명드릴게요. 창가, 왼쪽 창가 쪽이 삼, 오 미터 삼십육 나오고요. 소파 쪽이 삼 미터 삼십삼, 아트홀 쪽 왼쪽이 삼 미터 육십팔 나오는 넓은 크기의 거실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상당히 이쁘다고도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남향으로 되어 있고요. 지금 엘지 에어컨 설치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보여드리고, 지금 이 타일 같은 경우는 포세린 타일, 제가 자주 말씀드리는 포세린 타일입니다. 이렇게 해서 이제 주방을 설명드리겠습니다. 주방 여기는 서랍장, 아, 수납장이고요. 수납장이 잘 설치가 돼 있고, 앞에 보시면 상부장, 하부장 화이트 톤으로 잘 돼 있습니다. 이렇게 고급스럽다는 걸 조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렇게 하이라이트 들어가 있고 밥통자리, 오븐자리 잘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후드도 한샘, 싱크대도 한샘 싱크대이기 때문에 상당히 고급스럽다고 느끼실 수 있고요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냉장고 자리, 대형 냉장고 두 대가 들어갈 수 있는데 한쪽을 이렇게 막으시면, 어, 수납장으로 쓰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 자리가 되겠죠.
이렇게 식탁도 잘 돼 있고, 그리고 십일자형 구조로 돼 있어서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 옆엔 다용도실입니다. 선반도 잘 해놓으셨고 린나이 보일러 일 등급 설치하셨네요. 환기창도 잘 돼 있고요. 이제 제일 작은 방으로 가보겠습니다. 작은 방 창가 쪽이 이 미터 사십오 나오고요. 벽 쪽이 이 미터 사십사 나오는 작은 크기의 작은 방입니다. 이렇게 해서 밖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우선 방 세 개, 방 두 개 거실이 남향이기 때문에 상당히 밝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안방 말씀드릴게요. 창가 쪽이 삼 미터 사십사, 헤드 쪽이 삼 미터 나오는 안방입니다. 안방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그다지 크지 않지만 안쪽에 드레스룸이 있으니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지금 테라스 폭은 이 미터 육 센티미터 나옵니다. 지금 저기 난간에서부터 여기까지 이 미터 육십육 센티미터 나오기 때문에 상당히 괜찮게 쓰실 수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, 이렇게 꾸미시면, 어, 더 한 번 더 괜찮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방은 그렇게 크진 않지만 이 안쪽에 파우더룸 이렇게 설치가 잘 되어 있고요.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불투명, 반투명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. 이 안에는 드레스룸이 조그만하게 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. 환기창도 있고 거울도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. 안방 욕실, 안방 욕실은, 어, 메인 욕실에 비해서 넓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. 메인 욕실이 넓지만 안방 욕실에 비해서는 좀 넓은 편에 속하고요. 이렇게 비데도 잘 되어 있습니다. 요거는 메인 화장실도 이렇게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풍동에서 인기가 너무 많고 인테리어 잘 되어 있는, 음, 삼성캐슬 현장 소개시켜 드렸고요. 어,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